아버지께서 남겨주신 유산. 지금은 나도 나이가 들어 자식들 출가시키고 허전한 집안에 마누라랑 둘이 티격태격 지내고 있습니다만 가끔은 나 어릴 적 아버지의 모습이 간간이 떠오릅니다. 나 또한 그런 아버지의 삶을 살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평생 잊지 못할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어릴 때 아버지는 늘 바쁘셨고 집에서는 말수가 적으셨습니다. 그때는 어린 마음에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 아버지는 나를 안 챙기시는 걸까? 왜 나한테는 따뜻한 말을 해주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제가 어른이 된 후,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야 그 진심과 유산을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기억을 더듬어 보면 아버지는 늘 바쁘셨습니다. 출근 전에는 잠깐 눈인사만, 주말에도 가끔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이 있었지만 많이 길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서운했습니다. 아버지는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생각하면 작은 기억 속에 아버지의 사랑이 숨어 있었습니다. 비 오는 날 우산을 씌워주셨던 기억, 늦게 퇴근하시면서도 문득 사다 주신 과자, 힘든 날 묵묵히 옆에 계셨던 순간들, 그때는 몰랐습니다. 말로 표현하지 않으셨지만 아버지의 사랑은 행동 속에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떠올릴 수 있나요? 부모님이 해주신 작은 배려, 친구가 보내준 짧은 메시지, 그런 순간들이 마음에 남아있는 경험 말입니다. 청소년기를 지나면서 저는 아버지와 더 멀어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말수가 적으신 아버지와 저는 사소한 오해로 자주 다투곤 했습니다. 왜 나를 이해하지 못하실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돌아보면 아버지는 늘 제 곁에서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실수할 때도 방황할 때도 멀리서 묵묵히 기다리셨던 것 같습니다. 청소년 시절의 서운함과 오해는 지금 생각하면 아버지의 조용한 사랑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제가 어른이 되었고 아버지는 돌아가셨습니다. 유산을 정리하던 중 금전적 서류보다 먼저 눈에 들어온 건 편지와 작은 상자였습니다. 편지를 펼치니 아버지가 남긴 글귀가 있었습니다. 너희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가장 큰 내 유산이다. 힘들 때마다 이 편지를 꺼내 읽어라. 상자를 열어보니 어린 시절 함께 찍은 사진, 아버지가 직접 기록한 가족의 소중한 기억, 작은 장난감, 손글씨 노트 등등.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말로 표현하지 못했지만 삶 속에서 사랑을 남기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상자를 들여다보던 날 엄마가 옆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아버지는 항상 가족을 생각했지. 말로는 잘 표현하지 못했지만. 그때 저는 울컥했습니다. 어릴 때 이해하지 못했던 아버지의 마음이 지금에 와서야 보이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상자 안에는 아버지가 기록한 생활 지혜 노트도 있었습니다. 재정관리, 인간관계, 행복하게 사는 법, 삶의 철학. 아버지가 직접 적어놓은 글을 읽으며 저는 한 구절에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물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삶의 원칙과 사랑을 전하는 것이 진짜 유산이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유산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가치, 사랑, 추억, 지혜, 그 모든 것이 진짜 유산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그날부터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가족, 친구, 후배에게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편지, 짧은 메시지, 한 번의 전화, 그런 작은 행동들이 삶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유산에서 배운 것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사랑은 말보다 행동으로 남는다. 평생 말이 적으셨지만 삶과 기억 속에서 사랑을 남기셨습니다. 둘째, 기억과 추억은 최고의 유산이다. 사진, 편지, 작은 소품 하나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셋째, 삶의 철학과 경험을 전하는 것이 진짜 유산이다. 재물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지혜와 경험이 우리 삶에 더 큰 가치를 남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과 사랑을 충분히 남기고 계신가요? 오늘 짧은 메시지 한 통이라도 보내보세요. 감사 인사 한마디, 편지 한 장, 작은 손길이라도 좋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유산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삶의 지혜, 사랑, 추억, 그리고 마음의 흔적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유산을 남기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